음, 차명 거래 파트가 있고, 또 하나는 코링크 투자할 당시의 상황, 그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일단은 뭐 주된 거는 차명 그 부분이에요.
네, 그 부분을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설명하면 제일 쉽게 설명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요 짧은 기간 걸어 나오면서 우리 과일 바구니가 있어요.
음.
과일 바구니. 바구니가 있는데 바구니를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거기 안에 있는 과일을 돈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 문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 바구니가 누구 거냐. 그렇죠?
음.
제가 바구니를 기자님한테 맡기면 기자님이 거기다 막 물건 기자님 거를 막 넣는단 말이죠. 그러면은 제가 바구니도 빌려드린 거지만 돈은 기자님 거고. 그렇죠? 근데 바구니, 그 바구니는 뭐 예를 들어서 기자님 건데 제 과일을 걷다 잠깐만 넣어주세요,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또 기자님이 바구니에 과일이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기자님 거고 하나는 다른 데 받았는데, 아 이거는 저한테 줘야지, 뭐 누구한테 줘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과일이 있을 수도 있고, 이, 이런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딱 법적으로 딱 나누려면 바구니가 누구 거냐, 일단 그걸 확정을 지어야 되고, 그 안에 들어있는 과일은 누구 거냐라는 두 가지 문제가 이제 해결이 돼야 되는 거라서. 근데 지금 뭐 증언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거를 저분이 명확하게 구분하지 않고 지금
그 구분을 안 하고.
아, 증언을.
약간 얘기한 부분이 있고, 검사님들 입장에서는 야 이게 이 과일이 사과가 있단 말이에요.
아.
이거 누나 돈으로 샀으니까 누나 거야, 이렇게 되는 개념이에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누나가 사과 사라고 사과를 샀는데 누나 돈 천 원을 했으니까 갚아야 되잖아요. 그거 언제 갚을 거야? 글쎄, 그거를 내가 갚아야 되긴 수도 있고, 내가 나중에 뭐 그냥 없는 걸로 치자고 할 수도 있고, 뭐 약간 이런 관계다 보니까 이게 엄격하게 말하기 어려운 관계를 좀 엄격하게 말하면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누나 돈이니까. 아.
그래서 사실은 증인신문으로 해결될 거기보다는 그 당시 이제 계좌 관계나 또 돈 관계 이런 거를 봐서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아 이게 실제로 바구니도
음.
교수님이 썼고 돈도 교수님 돈이다라고 그러면 차명으로 의심 많이 하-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 상황이 되면 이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전혀 아닌 게 지금 섞여 있어요.
예, 예, 예. 음.
이제 증권 계좌도 한 세 개 정도 있어요. 한국투자증권 계좌, 뭐 미래에셋 계좌, 그 다음에 하나금융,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게 각자 사용된 그 시기나 이런 게 다 틀리고, 특히나 이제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저 조국 전 장관 그 장관이나 민정수석과 전혀 관계 없는 시기에 만들어져서 또 거래도 되고 이런 거에서 전혀 엉뚱하게 의심을 받고 있는 것도 있고, 뭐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뒷부분에 이제 미래에셋 같은 계좌 같은 경우는 뭐 리딩을 받아가지고 그 전에 나왔던 그거 하다 보니까 뭐 바빠가지고 누나가 주문도 하고 그 돈은 또 누나가 빌려줬다니까 뭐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아. 음, 음.
그거를 과연 법률적으로 이제 정리하는 작업을 저희가 할 텐데 그때 가서 좀 명확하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어.
어, 서증조사 때도 정리하실래요?
같아요. 어쨌든 전체적 서증조사 때도 이 부분은 그 최대한 가급적 그 간략하게, 아 다음 이제 남은 거?
음.
어, 그때 그때는 해야죠.
음.
그러니까 기, 종전 서증조사 때도 이 부분 되게 저희가 간략하게 했던 이유가 증인신문 저희도 다 해봐야겠더라고. 구정 요 파트가 차명이 구정, 이종훈, 정광보 씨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요거 과정을 전반적으로 이제 증인신문 다 끝났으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사실적 주장, 법리적 주장 나누는 건데, 저희가 전반적으로 어쨌든 지금 정광보 씨 관련된 부분은 하여간 바구니가 정광보 씨 건데 그 뭐 한마디 거기에 들어 사과 살 돈을 <laughs> 누나한테 빌린 돈이 있는 건 분명해요. 그건 뭐 저희가 그거를 부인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그 누나가 직접 했다고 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사는 것도 이제 야 이거 사과 팔아라 하는 것도 이제 누나한테 들어서 한 것도 누나가 한 것도 있고 그것도 인정을 해요.
음.
음.
실제로 누나가 그 거래한 것도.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그 해당 거래만 그렇게 볼 거냐, 아니면 전체를 다 누나 거로 볼 거냐,
어.
음.
아니면 누나가 도와준 걸로 볼 거냐, 아니면 뭘 볼 거냐, 이거는 조금 판단의 문제가 좀 생기기는 해요.
음.
근데 저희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게 이 파트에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이 사건의 본질적인 측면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 정도 단계를 넘어가면은 처벌이 되는 행동이다라고 할 선이 있단 말이죠.
음.
그 다음에 요 정도 선이 또 있어요. 아, 이거는 안 했으면 좋았을 것을 하는 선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런데 지금 뭐 약간 오해를 할 수도 있는 선이 있겠죠. 이게 차명거래 금융실명법 위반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차명 자체를 갖고 처벌하는 건 없다 보니까, 그럼 그것이 이제 신고를 피하려고 했느냐,
음.
음.
그럼 신고를 해, 어, 의도를, 그러면 신고를 해야 할 정도의 그 많은 거래냐, 아니면은 그런 필요자, 필요치 않은 적은 규모의 거래, 또 아주 긴밀한 관계의 거래, 긴, 긴밀한 관계에서의 거래, 뭐 이런 부분이냐를 좀 저희가 좀 판단해서 이게 이 선을 넘어간 것이냐는 부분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저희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볼만하지는 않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어요.
의도를 판단해야 돼.
근데 아무래도
사실, 사실관계는 이제 지금 근데 오늘 제가 앞서 말씀드린 뭐 바구니 사과 이 문제는 여기 문제가 아니라 이 앞단에서 이제 차명이냐 아니냐는 부분은 이제 사실관계를 어느 정리가 돼서 좋은 증 요때 나와주고, 요 뒷부분과 관련돼서 과연 이게 형사처벌이 대상이 되는 행위냐 또 다퉈야 되는 문제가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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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그러네요. 네.
그 컨설팅 계약 부분은 뭐 오늘 그 자필로 이렇게 쓴 줬다 이렇게 얘기도 했는데 그 그거는 네.
그건 잘못, 그거는 이제 현 실질과, 아, 그건 이제 제가 저도 이제 들어 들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사람이 기억이 이제 기사님이 어떤 기사를 쓰셨어요. 근데 기사를 근데 이게 아주 사소한 기사였거나 아니면 뭔가 좀 그런 기사여서 정확히 그때 기사를 썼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게 이제 어쩌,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근데 내가 쓴 건 맞으니까 올라갔고 내 이름 들어서 내 거 맞겠죠.
음.
이런 느낌이지 그거를 뭐 부인하거나 뭐 이러려고 했던 그 기억이 안 난다고 해서 본인이 쓴 게 본인이 안 쓴 거로 되는 것도 아니고 본인 글씨는 다 인정을 했는데, 그래서 뭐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냥 단순히 기억이 없는 거예요.
그 당시에 있었던 코링크와 관련돼서 이자를 받아야 되는데 거래의 실질과 형식이 일치하지 않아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그 사실관계 자체를 저희가 다투고 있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이자를 받을 거를 컨설팅료로 받았다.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사실관계가 존재하는 것 자체를 다투지는 않고 있죠.
음.
우리가 그걸 몰랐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건 조범동 씨 재판에서도 일부 나왔던 것들이랑 연결되지 않나요?
음.
조범동 씨 재판에서 어차피 대여라고 인정을 받았던 부분이랑 이거는 음.
그거는 뭐 대여는 대여 투자 문제는 아니니까 그 문제.
그리고 또 궁금했던 게 오늘 검찰에서 얘기했던 것 중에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돈을 안 줬다고 그러고 이제 정경심 교수님이 자기 메모에다가 받을 돈을 이렇게 적어놨다.
나 가야 되는데. 어. 아, 그거는 좀 사실관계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지 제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부정확한 정보라서
음.
음.
별로
아.
그럼 그 차명 거래 관련해서 일부 혹시라도 차명 거래가 섞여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것이 예, 그러니까
그러면 예. 예. 그 그건 평가의 문제라서 그래요. 내가 그걸 차명이라고 차명인지 여부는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걸 일부가 어쨌든 판단에 따라서 이걸 차명으로 보아야 되는 거래가 있을 수는 있어도 그것이
예.
음.
탈법 목적은 아니다.
그러니까 그게 탈법
그
음.
목적 또는 어, 신고 대상 금액을 초과하느냐 이런 부분에 관해서 그러면 다투는 거예요?
부분이 예. 예. 그렇죠. 그런 부분도 문제가 있죠.
그 자꾸 검찰 이렇게 조국 전 장관의 그 공직 문제를 자꾸 그래서 거론하는 거 아닌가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했을 것이다라는 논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전제 깔고 있죠, 그렇게.
예. 그 그걸 어떻게 그러면 봐야
예. 아니, 그게 신고를 뭐 할 필요가 없는 거를 숨길 이유는 없잖아요.
음. 음. 아 신고할 필요가 없 없는 사항.
어, 예, 예, 규모가 그 정도 되면. 그래서 그거는 그 금액 다 따져서 계산해 보라고 검, 저 재판장님이 예전에도 말씀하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상호 공방이 좀 있을 예정이에요.
아. 네. 음.
예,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그, 그, 그게 이제 차명 거래냐 아니냐의 문제에 있어서 여러 차례 이제 거래가 있는데 그 중에 어디서 어디까지가 이 차명인지 여부를 인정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성격이 좀 명확치 않은 부분도 있는 거예요?
어. 저희는 사실을 말하고 법률적 판단에 대한 의견을 밝혀서 그분이 차명이 아니라고 저희는 얘기를 할 것이고, 제가 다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차명이 안 차명이면은 이거는 잘못된 거고 처벌받아야 된다는
음.
그건 아니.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걸 구분해서 우리가 봐야 되고, 이것이 차명의 어쨌든 판단 영역을 넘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우리가 살펴보고 판단받아야 되는 지점은 그 지점이 아니라 바로 그 뒷지점이 탈법 목적 쪽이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 우리가 저기 뭐 한마디로 쟁점화 삼고 있는 그 지점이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차명 여부로 이, 이, 파, 이 형사 사건은 뭐 결론 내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걸로.
음.
저 가봐는 안 될까요? <laughs> 예, 고생들 많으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